맞다니까요.
선생님 다녀가셨다니까요.
출입증 보이소, 출입증.
무슨 일이야?
박사님,
위조 신분증으로 출입을 시도했습니다.
이 사람들이 제가 한명환이 아니랍니다. 해명 좀 해주십시오, 해명.
한 선생님은 이미 다녀가셨고 얼굴도 이 사람이랑 다릅니다.
뭐?
별일 없었어?
네? 무슨 일 있으세요?
방금 왔던 의사 주사를 놓는다든가 약을 먹인다든가 그런 거 안 했어?
아니요. 그냥 상태만 보고 가셨는데.
내일 당장 서울 올라가야겠다. 괜찮지?
네.
당장 연락해. 아침에 헬기 준비시키라고.
알겠습니다.
갑자기 왜 그러시는 건데요?
그냥 절차상의 문제야. 신경 쓸 필요 없어. 다리는 언제부터 그런 거야?
아, 그 사건 있던 날 떨어지면서 좀 삐끗했나 봐요.
그래? 근육 손상이라 놓쳤나?
강일은 도망, 아지트, 노출.